오랜만이에요.
죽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야?
다짜고짜 그게 무슨 말인가요?
다른 사람도 아닌 네가 내 땅에 온 건 그런 의미지 않겠니?
저도 오고 싶지 않았어요.
그럼 얌전히 보내줄 때 사라지렴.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요. 세상이 멸망하게 생겼어요.
잘 됐네.
그라덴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뭐라고? 이제 정신이 나가버린 거니? 감히 누구를 두고 헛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굳이 여기까지 와서 헛소리를 왜 하겠어요? 생각이란 걸 여전히 안 하는군요. 갑자기 무슨 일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라덴이 이지를 모두 잃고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을 파괴하고 있어요. 어떻게든 진정시키려고 나선 성 그라덴교 사제들이 몰살당하고 그라덴이 지나간 곳마다 땅이 황폐해져서 이미 하릴포일안의 3분의 1이 망가졌어요. 거기에 살던 모든 생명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재가 됐다고요. 이미 하릴포일안만의 문제가 아니어서 전 국가가 나섰어요. 움직임이라도 붙잡아 두려고 각국의 정예들이 모두 나섰지만
그라덴을 누가 붙잡아둘 수 있겠어. 태초의 지혜, 모든 것의 원천인데.
지금 일단 브람스가 먼저 움직였어요. 백설도 그라덴을 향해 간다고 했고요. 헤이,
난 별로 그라덴이 망가진 모습을 보고 싶지 않네. 게다가 네가 이렇게 나오니까 더더욱 움직이기 싫고.
지금 농담할 상황이 아니에요.
내가 네 얼굴을 마주보면서 농담이 나올 것 같니?
가만히 있다 죽는 사람들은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니? 게다가 죽을 수 있다면 오히려 축복이지.
네메시스, 정말 미쳤군요. 자기가 가진 힘에 책임감 같은 건 없나요?
너 따위가 운운할 말은 아니지. 감히 나한테 책임감이라니. 내가 이렇게 대단한 능력이 있다 떠벌리지 못해 안달이 나서 너처럼 영웅놀이라도 해야 책임감이 있는 거니?
이 영웅놀이라뇨? 저는 진지하다고요.
네 속을 모를 것 같니? 온 세상을 장난감처럼 여기면서 뭐든 네 뜻대로 될 줄 알고 설치는 꼴이라니.
장난감을 위해서 목숨 거는 사람은 없어요.
<laughs> 목숨이라니? 넌 안 죽잖아. 브람스도 백설도 나도. 그런 존재들이 나서서 인간들의 죽음을 막아주겠다니 정말 오만하기 짝이 없구나. 네가 신이라도 된 것 같니? 아니면 전설의 용사?
말장난 그만해요. 그래서 어쩌겠다는 건데요.
도움을 요청하는 태도가 건방지구나.
예나 지금이나 예절 교육이 필요한 건 똑같네?
완전히 미쳐버린 거예요? 이게 대체 무슨 짓이죠?
아직도 입을 나불거리는구나.
이럴 시간이 없다는 말 못 알아들었군요. 아까 못 들었어요? 성 그라덴교의 사제들이 몽땅 죽어나갔어요. 사람들이 위로받을 존재도 없고 온 대륙이 다 망가지고 사람들은 한줌 죄가 됐어요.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죠. 모든 인간들이 종말이 왔다며 떨고 있어요. 당신이 바라는 게 그런 건가요?
아니, 뭘 바라고 안 바라고 그런 건 없단다. 딱하고 안타깝게 생각해. 하지만 종말이 온다면 받아들여야지. 그걸 굳이 거슬러야 할 이유를 모르겠네.
당신이 죽음을 바란다고 해서 모두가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그 태도, 그건 오만함이 아닌가요? 언젠가 죽을 거라고 해도 당장 살고 싶은 마음이 인간적인 거지요. 불멸을 누리면서 권태에 빠져서 남들에게 죽음에 순응하라고 말하는 당신이야말로 앤더스의 특권을 마음껏 누리고 있는 거라고요.
그만. 네가 떠드는 말 더 들어주기 싫구나.
정말 생각이 없군요.
하지만 살고 싶은 마음이 나쁜 것은 아니지. 영원히 살게 되면서 그 간절함을 내가 잃어버린지도 모르겠네. 함부로 다른 이들에게 운명에 순응하라는 말을 한 것. 네 말대로 오만함인 것 같네.
그라덴을 막으러 함께 가겠다는 말인가요?
한 가지만 확실히 하면
그게 뭔데요? 시간이 없어요.
난 그라덴을 해칠 생각은 전혀 없어. 설령 그가 이지를 잃고 날뛰고 있다고 해도 말이지. 그러니 그라덴을 어떻게 할 건지 들어보고 결정할 거란다.
어떻게든 프로즌 플라워로 그라덴을 데려가서 만빙설 아래에 봉인할 거예요.
그곳은 백설의 땅이잖아.
그런데요.
백설이 위험 부담을 안아야 한다는 말로 들리는데?
어차피 그라덴을 죽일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어딘가에 봉인해야 하는데 만빙설만큼 확실한 곳이 또 있나요? 다른 대안이 있으면 말해봐요.
아니, 없어. 대신 조건을 걸어야겠어. 네 말대로 그라덴을 만빙설 밑에 밀어넣고 나면 나는 바로 빠질 거야. 그 다음은 네가 알아서 하렴. 그 정도는 생각하고 나선 거겠지?
마음대로 해요.
그리고 너한테 장단 맞춰주는 것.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사실을 알아두렴.
세상을 구해야 하는 일이 또 생기는 건 저도 사양이에요. 결정했으면 얼른 가죠. 정말 세상이 멸망해버리기 전에.